가을 운동에 왔습니다. 화이팅!
아, 아 창피해.
이거 좀 그렇지 않냐?
쪽팔려. 죽겠어.
뭐 모양을 좀 아.
얘들이 재미없어. 에이.
일단 막국수 하나 먹을 거잖아. 셰프의 둘째 그거야.
원래 와이프가 찍을 때까지 못 먹어.
맛있겠다. 이거 너무 양이 조금 다 이거. 아 수제비라서 어떻게 되나 보다 이거.
내가 수제비 좀 줄게.
줄게. 수제비. 어? 여기다 줄게, 여기다.
아니 저기 저 그릇에다 줘야지.
여기다 줄게.
Hi.
자, 오늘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너 때문에 안 즐거워.
다치지 말고, 싸우지 말고.
너 때문에 안 즐거울 것 같아.
네, 출발하십시오. 자, 스타트!
그냥 가서 기다려.
유후!
어 귀여워.
나 카트 탈 때가 제일 재밌더라.
좀 취직해.
아, 이게 일본 홀이네. 아, 이제 여기 올라와서.
내 alignment는
잠깐 근데 리본이 너무 긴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저거 있어서 야 저렇게 잘 끄고 다니냐.
그것도 나무 쪽으로 돼야죠 뭐.
아니야, 아니야. 깃발인 데로 가야 돼.
어.
뭘 깃발인데 보여?
아 깃발 있는 데 치는 거네. 그 사이로 가운데로 가는 거네.
아, 아, 맞아. 아, 얘가, 얘가 캐디들 다녀봐서 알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그래 깃발. 좋아.
일자로 한 번 사가지고 이제 인사는 해야지. 빨리 와.
됐지?
눈치껏 해 좀.
그래, 일로 와. 유나 씨. 여기. 가을 운동에 왔습니다. 화이팅!
아, 아 창피해.
이거 좀 그렇지 않냐?
쪽팔려. 죽겠어.
뭐 모양을 좀 아.
얘들이 재미없어. 에이.
Good shot.
Good shot!
제대로 쳤네.
오, nice.
그다음 김장.
나이스.
아우 컨트롤 살았네 그래도.
욕쟁이 할아버지 출연.
니네가 내 걸 보고 alignment가 딱 되잖아.
어 왼쪽이야. 접혔어 접혔어. 헉, 죽었는데?
들어.
Good shot!
아,
자 내려옵니까?
와!
잘 쳤어.
내려옵니까? 안 돼 왼쪽으로 갔어. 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떨어졌는데?
카트! 저기, 오프로하고 강프로는 좌측으로, 어, 조금, 어, 훅 나, 훅 났습니다.
5%하고 강프로 얘 5%는 누구야?
여기 ready, ready, ready.
그냥 뭐안 아, 야, 아, 또 조금 날라갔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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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나 진짜 이 새끼 내가 급브레이크 잡아 진짜.
Good shot!
나도 왼쪽 갔네.
야, 1등이야 진짜.
자, 두 번째 샷. Second shot.
Good shot. Wow. Nice on.
어?
와, 핀 옆에 붙었어. 와.
좀 크지?
Nice on. 올라가긴 올라갔다.
나와, 이거 나와.
자, 세 번째 샷.
두 번째지.
얘 세 번째.
아, 세 번째, 나 두 번째.
자,
이게 씨야 131이라 그래가지고, 씨.
120이면 몇 번을 얘기를 해.
나는 많이 오버됐나 본데 어디 간 거야? 어, 여기 저 뒤에 있네.
몇 톤가 봐.
자, 여기 오영이 강프로 공 있고요. 저쪽에 한 프로 공, 저기 5프로 공 있습니다. <laughs>
어?
어?
완전 또라이.
You, you Thailand? 아,
또라이, 또라이.
สวัสดีครับ.
체육시공. 오, 정확하다.
나이스 버디. 이야.
와, 나이스 버디. 야, 세리머니 안 해?
아, 연습 좀
그렇지.
많이 갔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디 너무 많이 갔다.
살면 되지 뭐. 아유, 그래. 첫, 나 버디 했는데 뭐. 아유. 아, 또 동생. 본대로 갔네, 본대로 갔어. 어. 딱 그 방향인데.
야.
Good shot, 우측 나무.
잘 한번 올려봐라.
안 보였어.
저기 나무로.
어?
저쪽 나무로.
죽었어.
어.
첫 버디가 개끝발이었어? 이거 왼쪽으로 쳐야 되나 보다. 그죠? 왼쪽으로 쳐야지 맞지? 오케이! Good shot. 끝!
이야!
좋아. 나도 보기.
아유, 이거 날 망쳤네, 아주 그냥.
이게 파5잖아. 세 번.
나이스 버디.
세 번? 그래, 잘했어.
에이, 오늘도 드라이버 개망했어. 에이, 짝팔려, 진짜.
아,
동네 창피해서 이거 봐. 아, 이게 나오게 드라이버를 못 치냐. 아우, 씨.
네가 드라이브를 안 다녀서 그래.
드라이버를 싫어해서 그런가?
드라이브를 좀 다니란 말이야. 재호가 빨리 해. 좀 지랄 떨지 말고.
아씨, 왜 이렇게 안 되지?
Good shot.
자, 잘 쳐.
어디로 갔는데?
야, 운전도, 아, 끼 야, 어, 이거 뭐예요?
아니 근데 여자친구 표시가 없어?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더 내려가야 돼.
더 가.
이건 뭐야?
더 가, 더 가.
한참 더 가야 돼.
이런 거가?
여기.
여기, 여기.
아깝네. 또 물 있어? 이거 아니
더 앞으로, 오케이.
저, 저 사람들
이다.
Good shot.
조금 터졌네, 오른쪽으로. 카트 맞을 수도 있어.
카트.
아니 뭐 너무
넘어갔네.
응, 카트 넘어갔어.
왼쪽으로 가니까
Good shot.
나도 여기서 치겠어, 그럼.
어, 그린 앞에 붙었어.
아이고.
필드가 연습하기 좋다고.
그래, 여기서 연습하고 시합은 스크린 가서 하면 돼.
자, 카트 움직였어. 준비. 다.
시합은 스크린이야?
음.
Let's go. Good shot.
기가 막히네. 아, 휘지를 않네, 공이.
어, 잘 맞았다. 야.
각자 기가 막히게 맞았네.
이- 여기서, 여- 여기서 연습 끝나면 카카오 가서 하는 거야?
여기서 연습해서 카카오 가서 얘기해.
이야.
쓰레기 같은 공들인데 뭐.
전반에는 주인공 쳤는데
Good shot.
와, 돌아오는 거 봐라.
와, fade.
어, 가운데 IP
따로 있더라고 그게. 어디로?
애매합니다.
오른쪽.
음, 애매합니다. 오행이 떨어진 데랑 비슷하게 떨어졌어, 그냥. 슬라이스가 아니라.
됐어? 아 맞아.
너무 잡았어.